혹시 너무 거창한 목표 앞에서 아, 이걸 어떻게 다 하지? 하고 막막해 본 적 있으세요? 오늘은요, 바로 그럴 때 써먹을 수 있는 진짜 믿기지 않을 만큼 간단한데 엄청나게 강력한 비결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하죠.
제가 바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자, 지금 당장 팔굽혀펴기 100개 할 수 있으신가요? 아마 대부분은 속으로 에이, 말도 안 돼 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실 거예요.
그쵸. 100개라니 이건 뭐 거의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지잖아요. 솔직히 10개도 힘든데 말이에요. 그런데요, 만약에 이 거대한 산을 아주 작은 조약돌로 잘게 쪼개본다면 어떨까요? 첫날에는 딱 한 개, 다음 날엔 두 개, 그 다음 날엔 세 개, 이렇게 매일 딱 하나씩만 더해보는 거예요. 어때요? 좀 우습게 보일 수도 있죠? 근데 이 방법이요, 신기하게도 딱 100일 뒤에 우리를 정상에 데려다 놓습니다.
이게 그냥 그럴싸한 이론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실제 사례도 있어요. 이 방법을 이야기한 분의 아내분이요, 전문 운동선수가 전혀 아니었는데도 비슷한 방식으로 팔굽혀펴기를 무려 76개까지 해냈다고 합니다. 이건 뭐 우리 같은 보통 사람에게도 확실히 통한다는 증거 아니겠어요?
네, 이 팔굽혀펴기 이야기에서 우리가 찾아내야 할 핵심 원리가 바로 이거예요. 아무리 큰 목표라도 잘게 나누고 그걸 그냥 꾸준히 해내는 것. 바로 이 단순한 행동 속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힘이 숨어 있다는 거죠. 우리가 목표를 향해 가는 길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. 한쪽 길은 막 100m 달리기 선수처럼 처음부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다가 금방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길이고요. 다른 한쪽은 느려 터진 것 같아도 절대로 멈추지 않는 그 이솝 부하 속 거북이의 길이죠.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방식이 바로 이 후자, 부드럽지만 멈추지 않는 꾸준함의 힘입니다.
와, 100일도 정말 대단한데 만약에 이 꾸준함이라는 원칙을 2년이라는 훨씬 더 긴 시간에 적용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요, 이 꾸준함이 가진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훨씬 더 극적으로 보여줄 겁니다.
이야기의 시작은 아주 평범합니다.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건강을 위해서 한 4, 5kg 정도 빼시는 게 좋겠네요 하고 조언을 한 거죠. 뭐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목표예요.
보통 사람 같았으면 아, 이제부터 헬스장 끊어야겠다. 저녁은 굶어야지. 이랬겠죠. 근데 이분은요, 정말 좀 기묘하다고 할까요? 아주 기발한 방법을 선택합니다. 그게 뭐였냐면 우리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누르는 그 휴대폰 비밀번호를 자신의 목표 체중 숫자로 바꿔버린 거예요.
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부터 벌어진 일입니다. 그렇게 비밀번호만 바꿔놓고 1년이 지나도 몸에는요, 눈에 띄는 변화가 거의 없었어요.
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에이, 역시 안 되네 하고 포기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는 그냥 매일 비밀번호를 누를 뿐이었죠. 그리고 마침내 2년이 지났을 때 거짓말처럼 목표 체중에 도달해 있었습니다. 730번. 이게 뭘까요? 지난 2년 동안 그가 자기 목표 체중을 비밀번호로 누른 최소한의 횟수입니다. 어쩌면 그 이상이었을 수도 있죠. 매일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단 하루도 빠짐없이 자신의 목표를 스스로에게 각인시킨 거예요.
그리고 이 방법의 진짜 무서운 점, 아니 대단한 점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견고함이에요. 우리가 급하게 다이어트해서 뺀 살은 금방 다시 찌잖아요. 그건 마치 카드로 쌓은 집 같아서 그래요. 근데 이건 2년에 걸쳐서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린 집과 같은 거죠. 그래서 다시 무너뜨리기도 어렵다는 겁니다. 설령 살이 다시 찐다고 해도 아마 또 2년은 좋게 걸릴 거라고 하더군요.
결국 이 체중 감량 이야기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 아주 명확해요. 진짜 강하다는 건 한 번에 어마어마한 힘을 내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이든 계속 이어서 할 수 있는 그 능력 자체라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. 아니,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끈기를 가질 수 있었을까? 뭔가 특별한 재능을 타고난 천재가 아니었을까요? 놀랍게도요, 그 정반대였습니다. 그는 스스로를 특별한 재능도 없고 학창 시절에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무슨 명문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운전면허증 빼고는 변변한 자격증 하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해요. 우리가 보통 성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것들, 그 어떤 것도 가지지 못했던 거죠.
그럼 대체 뭘 가졌던 걸까요? 그가 가진 유일한 무기는 정말 딱 하나였다고 합니다. 한 번 정한 목표는 그걸 이룰 때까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능력. 다른 모든 없었던 것들을 전부 다 이겨버리는 가장 강력한 힘이었던 셈이죠. 자, 이제 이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르는 그 위대한 목표는요, 어느 날 갑자기 하는 거창한 점프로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어제랑 똑같아 보이는, 하지만 분명히 0.1mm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 매일의 작은 한 걸음들이 모여서 완성되는 거예요.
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그 거대한 목표를 향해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그 작고 사소한 행동, 여러분만의 팔굽혀펴기 한 개는 과연 무엇인가요?